우와, 뭐하니 아줌마. 아, 짜증난다. 저 여기 청북에 다 도착을 했거든요. 근데 취소한대요. 5km를 달려오면서 이거 배터리도 쓰고 시간도 버리고. 대박은 상황실에 전화해가지고 취소비를 요구했다고 컴플레인을 걸었대요. 어이없는 새끼네. 사나이님들 안녕하세요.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오늘은 8월 23일 금요일이고요. 지금 시간은 7시 55분입니다. 제가 이틀 연속으로 해서 티맵 콜 위주로 탔잖아요, 일을 할 때. 그러니까 오늘도 콜을 켰는데 <laughs> 티맵이 콜을 주는 거예요 또. 근데 이번엔 단가가 조금 아쉬워가지고 안 잡았어요. <laughs> 저기 중랑구 가는 게 87분 걸리는데 얼마 해줬더라? 55,000원 해줬나? 5만원 해줬나? 그래가지고 좀 아쉬워서 안 잡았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첫 번째 콜을 백운호수에서 입북동, 왕송호수 바로 옆이죠. 입북동 가는 콜 잡았고요. 입북동 가면은 입북동도 있고 성균관대학교도 있고 의왕 3동, 그 다음에 초평동 이렇게 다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좀 좋은 콜로 다음 콜을 이어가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콜을 카카오로 잡은 김에 오늘은 카카오 위주로 한번 타볼까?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laughs> 자, 그러면 첫 번째 콜로 입북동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여행 떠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콜 입북동으로 함께 가시죠. Go go! 네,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8시 19분이고요. 제 여기 도착을 했는데 사사동 신도농장에서 콜이 떴네. 4.2km를 가야 되는데 인천 원당을 가는 콜이다. 운행시간이 길 겁나 막히네. 가면 안 되겠구나. 1시간 19분 찍히네요. 그렇다면은 호계동 가는 콜도 있는데 원당에 안 가고, 어디 갈까? 호계동을 갈까? 이것도 3만원은 너무 싼 거구나. 저는 왕송호수 쪽으로 해서 월암동, 의왕 3동 이쪽 라인으로 천천히 라이딩을 해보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라이딩 하다 보니까 여기 의왕 3동 역까지 나와버렸네요. 콜이 너무 없어. 그냥 아까 사사동에서 호계동 가는 거 있었는데 그냥 그거 잡을 걸 그랬나? 그거 잡았으면 지금 출발했겠다.
그걸 아는 사람이 그래?
<laughs> 우와, 뭐하니 아줌마. 뭐야, 얼마짜리야? 오, 가격 안 보여서 그냥 잡았는데 나쁘지 않구마이.
일로 오길 잘했구만. 요즘에 저한테 콜마너 케어플러스 어떠냐고 하시는 분들이 댓글로 많으신데, 저는 케어플러스로 잡는 콜들이 은근히 많아요. 그래서 나는 그 돈이 아깝지가 않다란 느낌? 그렇잖아요. 솔직히 내가 막 이렇게 돈을 썼는데 얘가 그만큼 나한테 해주면은 돈이 아깝지가 않잖아요. 약간 그렇습니다. 지금 케어플러스가 저한테는. 지금도 케어플러스로 콜을 잡은 거거든요. 의왕 2동에서 하남 덕풍동 가는 콜 잡았습니다. 손님하고 거리는 아마 얼마 안 떨어져 있어요. 2.6km? 전동휠 타면은 2.6km는 껌입니다. 별로 안 떨어져서 금방 갈 것 같고, 덕풍동, 하남, 요즘에 제가 원래 자주 안 가는 지역들 있잖아요. 일산, 인천, 하남, 남양주 막 요런 데들을 요즘에 좀 자주 가는 것 같아요. 제가 좀 멀리 멀리 가는, 밑으로 내려가는 걸 해야지 좀 긴장감이 있는데 요즘에 너무 수도권만 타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도 합니다. 뭐 줘야 가지. 나도 가고 싶은데. <laughs> 네, 아스팔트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9시 29분이고요. 여기 하남 풍동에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 여기 덕풍동은 여기 덕풍시장도 있고 하남시청역 쪽 먹자도 있긴 하거든요. 아니면 오른쪽으로 가면 이제 풍산동도 있고, 일단은 저는 여기 하남시청역보다는 하남 풍산역 쪽을 조금 더 선호하는 편이어서 이쪽 라인으로 천천히 라이딩을 하면서 콜을 잡아보겠습니다. 여기가 어저께 제가 콜 잡은 데거든요. 푸주. 오늘 안 뜨네. 콜을 잡았는데요. 아까 제가 있던 데 근처에 있는 콜이네요. 다시 가야 되네. 덕풍동에서 뜬 콜이어가지고 다시 1.7km를 가야 됩니다. <laughs> 솔직히 아까 거기 계속 있었으면은 다른 콜들도 더 떴어요. 왜냐면은 지하철역으로 한 정거장도 안 떨어진 곳에서 계속 콜이 떴는데 나 괜히 이쪽으로 나와가지고 <laughs> 하남 몇 번 들어왔다고 아는 척하고 나오다가 이렇게 된통 당하는 거죠. <laughs> 아무튼 덕풍동에서 신봉동 가는 콜 잡았습니다. 손님하고 거리는 1.7km 떨어져 있고요. 가가지고 바로 신봉동 가면은 아마 한 40분 안 걸리지 않을까요? 그러면은 신봉동으로 함께 가시죠. Go go! 네, 아스팔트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10시 25분이고요. 저는 여기 지금 상현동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너무 아까운 게 있어요. 여기서 좀 전에 제가 안전벨트 풀고 있는데 갑자기 진동이 딱 울려서 잡으려고 했는데 못 잡았거든요. 근데 어디 가는 건지 모르겠는데 1km 떨어진 곳에서 52,000원짜리가 뜬 거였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5만원대를 솔직히 찾아볼 수 없는 상황에서 그게 뜨니까 좀 아쉽더라고요. 왜냐면 연계가 지금 중요한 상황이어서 여기서는 상현역, 그 다음에 뭐 수지구청 쪽 라인으로 가는 게 제 패턴이니까 오늘도 그쪽으로 일단 빨리 나가 보겠습니다. 없을 때 천천히 가면서 콜 잡는 것보다 빨리 콜지로 가서 운과 스피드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저는 여기 수지구청 오면은 제가 가는 편의점이 있어요. 다른 사람들과 약간 동떨어진. 저는 여기 CU 편의점에서 동천동 아니면 수지구청 아니면은 그 보정동 이쪽 라인까지 다 봅니다. 나만의 아지트라고 할까? 여기 기사님들이 잘 안 오더라고요, 여기까지는. 시원하다 여기. 와, 저기 멀리서 뜬 게 있는데 법인콜이네. 네, 아스팔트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10시 56분이고요. 여기는 풍덕천동에 있는 그 사거리 쪽이거든요. 저는 보정동에서 안성 들어가는 콜 잡았습니다. 손님, 아씨, 이거 잡고 나니까 콜 계속 뜨네. 손님하고 거리는 1.5km 떨어져 있고요. 안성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거기서 이제 오랜만에 안성을 가는 거긴 한데 이제 빠져나오는 거나 아니면은 뭐 천안 들어가는 거나 뭐 하여튼 좀 오늘은 외곽으로 돌고 싶으니까 뜨는 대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나이님들, 이번에는 안성 공도로 갑니다. 함께 가시죠. 고고! 네, 아스팔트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11시 54분이고요. 저는 여기 공도읍에 도착을 했습니다. 도착은 했는데 콜이 지금 하나 울렸었어요. 동네 콜 15,000원짜리. 여기서는 안성으로 한 번 더 들어가도 되고, 아니면 평택으로 갔다가 올라가도 되고, 천안으로 갔다가 평택으로 가서 올라가도 되고, 한 방에 올라가도 되고. 여기 바로 바로 앞에가 번화가거든요. 지금 기사님들이 24명 찍혀 있는데 저도 여길로 나가서 한번 보겠습니다. 경쟁을 해야지 뭐. 용이동에서 뜬 콜을 잡은 거구나. 네, 아스팔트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12시 14분이고요. 저는 용이동에서 뜬 콜을 잡았습니다. 용이동에서 뜬 콜 2.5km를 가야 되는데 안중읍 들어가는 거야. 착지도 안 좋아. 근데 금액도 그냥 정단가야. <laughs> 와, 이러면은 나 무료 봉사하는 건데. 일단 현금 콜이니까 팁이 나오지 않을까란 기대감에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아스팔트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12시 55분이고요. 안중읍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거 잡을까? 일단은 37,000원 현금 콜이어가지고 팁 나올 수도 있겠다 싶었잖아요. 근데 손님이 딱 출발했는데 좌회전에서 고속도로 타는 게 있고 우회전에서 국도로 오는 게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우회전 해달라는 거예요, 국도로. 그래서 아, 국도충이다 이러면서 팁은 날라갔구나 그랬는데 역시나 4만원 딱 주더니만 3,000원 고스란히 다 거슬러 갔습니다. <laughs> 방금 도착하자마자 그 동탄 들어가는 콜을 잡았고요. 아이콘으로 잡았는데 이게 청북에 있는 거여서 한 4.4km를 라이딩을 해야 됩니다. 근데 손님이 지금 전화를 안 받네. 일단 한번 요렇게 해서 저는 살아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짜증난다. 저 여기 청북에 다 도착을 했거든요. 근데 취소한대요. 아, 짜증나네요. 일단 뭐 취소비 받을 수 있는지 한번 볼게요. 뭐 안 간다는데 제가 뭐 억지로 막 가라고 할 수도 없는 거고, 취소비는 받아야 되는데, 왜냐면은 너무 5km를 달려오면서 이거 배터리도 쓰고 시간도 버리고. 네, 여보세요?
네, 사장님, 고객님께서 동선 취소 전화 왔거든요.
네, 저한테 전화 왔어요.
취소비가 이게 안 돼요, 사장님. 근데 사장님, 이게 우리가 이제 안중에서 가시라고 이렇게 배차를 해드린 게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취소비가 나갈 수가 없어요, 사장님.
그래도 말이 좀 그렇잖아요. 안중에서 여기까지 왔는데.
그렇다고 해서 고객님한테 취소비를 달라고 할 수가 그게 지금 항의 전화가 온 거잖아요.
항의 전화가 왔다고요? 안중에서 가는 거여서 취소하시면 절대 안 돼요 라고 출발했는데, 그러니까 제가 정당하게 아, 그러면 취소비 좀 주세요. 그러니까 아, 상황실하고 얘기해 놓을게요 이랬거든요. 줄 것처럼 얘기해 놓고, 아니 어차피 그 사람이 저한테 전화해서 제가 번호도 있고 하니까 제가 알아서 할게요. 제가 취소비를 요구했거든요. 요구했는데 어차피 뭐 안 줘도 어쩔 수 없는 건데, 대박은 상황실에 전화해가지고 취소비를 요구했다고 컴플레인을 걸었대요. 어이없는 새끼네. 네, 저는 여기 도착을 했는데 캔슬이 났잖아요. 그래서 일단 짜증나는데 뭐 어쩔 수 없잖아요. 컴플레인까지 걸었대요. 근데 저는 여기 콜 하나 잡았습니다. 요거 이따가 말씀할게요. 네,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1시 43분이고요. 저는 여기 향남에 도착을 했는데, 도착해서 이제 차에서 내리려고 하는데 갑자기 케어플러스가 띠링 하는 거예요. 근데 금액은 안 보이거든요. 제 거는 요거 액정이 나가서 이거 수리를 봐야 되는데 금액은 안 보이는데 갑자기 3본이 딱 보이는 거예요. 3본. 어? 그러면 잡아야지. <laughs> 복귀콜인데. 그래서 3번 요거 바로 잡았습니다. 나이스. 손님하고 거리는 1.5km고요. 요거 잡았습니다. 봉담 가는 것도 뜨고 많이 뜨네요. <laughs> 자, 일단은 3번으로 함께 가시죠. Go go!
We can come back, but the time is gone. I'm round, round, running to escape from your love. Don't lie, 'cause I know your heart. Don't try, try looking for someone to forget. 'Cause I gave you my whole life, and instead you gave me nothing. And you leave me here lonely, here lonely. Hey, hey. I was lost on my own way. I will never be the same girl. But someone told me never lose faith, never lose faith. We can come back, but the time is gone. I'm round, round, running to escape from your love. Don't lie, 'cause I know your heart. Don't try, try looking for someone to forget.